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일월 팔일 주님 공현 대축일 후 수요일 마르코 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신 뒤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 벳사이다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그들과 작별하신 뒤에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에 가셨다. 저녁이 되었을 때 배는 호수 한가운데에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혼자 무태에 계셨다. 마침 맞바람이 불어 노를 젓느라고 애를 쓰는 제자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새벽녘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그분께서는 그들 곁을 지나가려고 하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유령인 줄 생각하여 비명을 질렀다. 모두 그분을 보고 겁에 질렸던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고 나서 그들이 탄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멎었다. 그들은 너무 놀라 넋을 잃었다. 그들은 빵의 기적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마음이 완고해졌던 것이다.
주님께서는 빵의 기적을 행하신 후 홀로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습니다. 제자들은 맞바람이 부는 호수에서 노를 젓느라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삶이 얼마나 힘이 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의 고충을 아시고 제자들을 향해 물 위를 걸어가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유령인 줄 생각하며 비명을 지릅니다. 맞바람이 제자들에게 의심과 두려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의 의심과 두려움을 없애주시며 다시금 안도와 평안함을 선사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복음에 나오는 맞바람으로 상징되는 수많은 걱정과 고민거리를 안고 살아갑니다. 경제적인 문제, 자녀 문제, 건강 문제 등등. 삶이 너무나 괴롭고 힘들어서 피하거나 외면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인생의 맞바람을 맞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언제나 그렇듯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하루하루를 힘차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서울대교구 고준석 토마스아퀴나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